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 리더 남소장입니다. 오늘은 바다와 가까운 조용한 마을, 그림 같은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딱 맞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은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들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도 잘 정비되어 있어 아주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고요. 무엇보다 도보 약 십삼 분이면 아름다운 진리해변에 닿을 수 있어 여유로운 해변 산책이 가능한 특별한 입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준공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남향으로 배치되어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거실창을 통해 일부 탁 트인 시야가 확보되며 바다 근처의 여유를 느끼며 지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내부는 방 한 개와 넓은 거실 겸 주방, 그리고 활용도 높은 복층 다락방까지 십육 점 구사 평의 공간을 알차게 구성했고요. 욕실은 총 두 개입니다. 특히 다락방은 성인이 서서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에 욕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게스트룸이나 취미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생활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차량 삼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와 전통시장이 위치해 있어 장보기도 편리하고요. 울산 태화강역까지는 차량으로 약 삼십오 분 소요되어 울산 생활권과도 인접한 곳입니다. 실제 주소는 경주지만 일상생활은 울산권과 가까워서 전원생활과 도시생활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십 점 일일 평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에 위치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십육 점 구사 평으로 한 개의 방과 복층으로 다락방 한 개, 주방, 거실 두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건축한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고요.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둘러볼 곳은 경주시 양남면 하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집 앞까지 포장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차량 접근도 편리한데요. 이제 주택 입구부터 내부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분은 제 고, 여고 친구 남편인데요. 제 친구는 화면에 나오기 싫다며 살짝 숨어버렸네요. 주택 입구로 들어오면 이렇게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모던한 감성의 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어 세월이 지나도 깔끔함이 유지될 스타일이고요. 옆쪽에는 잔디마당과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도 어느 정도 확보된 구조입니다.
입구를 지나면 이렇게 마당이 펼쳐지는데요. 잔디가 잘 깔려 있어서 바베큐 테이블이나 야외 테이블 두시기에도 딱 좋습니다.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이 방향 담 너머로 푸른 바다가 살짝 보이시죠? 높지 않은 담장 덕분에 바다 조망이 시원하게 들어오고요. 프라이버시도 어느 정도 지켜져서 실내에서도 답답함 없이 자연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과 바로 이어지는 나무 데크는 따스한 감성이 느껴지는 휴식 공간입니다. 외관을 한 바퀴 둘러보셨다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세련된 블랙 프레임 현관문과 유리 디자인이 모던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네요. 입구 왼편에는 신발장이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와 실내 공간을 분리해주고 있습니다. 입구 좌측으로는 깔끔하게 꾸며진 주방이 자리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일 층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쪽과 동쪽으로 넓게 열린 거실창 덕분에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환한 거실입니다. 거실창 너머로 바다가 살짝 얼굴을 내밀고 있네요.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은 아니지만 일상 속에서 바다의 기운을 느끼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깔끔한 상수도와 인덕션이 갖춰진 실용적인 주방입니다. 화이트 상부장과 다크톤 하부장이 조화를 이루며 모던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네요. 주방 옆엔 일 층 공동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계단을 따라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천장이 높아 성인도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창문 너머로는 바다 조망까지 즐길 수 있어 휴식 공간으로도 제격입니다. 별도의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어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다락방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용한 전원마을의 정취와 바닷가 산책의 여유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세컨하우스나 은퇴 후 보금자리로도 정말 잘 어울리는 곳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눈여겨보세요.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유가 눈앞에 펼쳐져 여유로운 아침 커피 한 잔, 웃음이 피는 이곳에 나만 아는 그 집 하나 지금부터 소개할게. 여기가 딱이야. 바다 가까운 집, 진리 해변 도보 십삼 분 완벽해. 남양 햇살 다락방 로망까지 이건 바로 나의 dream house. 마트도 삼 분 거리쯤, 도시랑도 가깝다니까. 울산역 삼십오 분이면 도착.